이재명 살리기 입법, 민주당, 형소법 개정 강행 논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대선 후보가 당선될 경우 현재 받고 있는 재판을 중지하는 내용의 입법을 추진하고 있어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일 더불어민주당 소속 정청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은 대통령 당선 시 진행 중인 형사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형사소송법 개정안의 법사위 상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 위원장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대통령의 불소추특권을 규정한 헌법 팔십사 조와 관련해 대통령의 헌정 수행 기능 보장을 위한 취지이고 헌법 제육십육 조에 나오는 대로 대통령 업무의 중대성을 고려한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현행 법령 체계에서는 대통령에 당선돼 재직 중인 피고인에 대해 이미 개시된 형사재판이 계속 진행되는 경우 재판부가 이를 중지할 법적 근거가 명확히 규정돼 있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에 따라 헌법상 불소추특권과 실제 재판 운영 사이에 충돌이 발생할 수 있고 헌법 취지를 실질적으로 구현하지 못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 외환 이외의 죄로 이미 기소돼 재판받던 중 사후에 대통령으로 당선된 경우 형사재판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선 명확한 규정이 없습니다. 정 위원장은 재판이 계속되면 대통령으로서의 직무 수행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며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해야 할 형사사법기관이 대통령을 상대로 한 재판을 계속 수행할 수 없게 됨에 따라 헌정 질서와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논란도 발생할 소지가 있다고 부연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에 당선된 피고인에 대해 헌법 팔십사 조가 적용되는 재직기간의 형사재판 절차를 정지하도록 해 헌법상 불소추특권이 절차적으로도 실현되도록 해야 한다며 이런 내용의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오후에 상정할 예정이니 양당 간사 간 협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민주당이 발의하는 개정안에는 제삼백육 조의 피고인이 대통령 당선인인 경우 재판부 결정으로 공판 절차를 중지해야 한다는 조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개정안을 일단 발의해 대선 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처리까지 마치겠다고 말했습니다. 법사위 간사 박범계 의원도 통화에서 대선 전 본회의 처리는 어렵겠지만 법사위까지 통과시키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치권 사정을 잘 아는 고위 관계자는 민주당이 본색을 드러냈다며 비판했습니다.